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말씀은 출애굽기 이십이 장 이십일 절에서 이십칠 절입니다. 너는 이방 나그네를 압제하지 말며 그들을 학대하지 말라. 너희도 애굽 땅에서 나그네였음이라. 너는 과부나 고아를 해롭게 하지 말라. 내가 만일 그들을 해롭게 함으로 그들이 내게 부르짖으면 내가 반드시 그 부르짖음을 들으리라. 나의 노가 맹렬함으로 내가 칼로 너희를 죽이리니 너희 아내는 과부가 되고 너희 자녀는 고아가 되리라. 내가 만일 너와 함께한 내 백성 중에서 가난한 자에게 돈을 꾸어주면 너는 그에게 채권자같이 하지 말며 이자를 받지 말 것이며 내가 만일 이웃의 옷을 전당 잡거든 해가 지기 전에 그에게 돌려보내라. 그것이 유일한 옷이라. 그것이 그의 알몸을 가릴 옷인즉 그가 무엇을 입고 자겠느냐. 그가 내게 부르짖으면 내가 들으리니 나는 자비로운 자임이니라. 아멘. 청지기의 삶이라는 제목으로 오늘 말씀 나누겠습니다. 우리는 계속해서 하나님의 법에 관해서 말씀을 나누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법은 우리 인간을 얽어매고 규제하기 위한 것이 아닙니다. 오히려 하나님의 백성된 우리를 보호하고 하나님의 백성들 사이에 공평과 의와 사랑을 세우기 위해 주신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법을 통해서 의롭고 신실한 백성을 보호하십니다. 약하고 가엾은 자를 긍휼히 여기십니다. 오직 하나님만을 의지하고 하나님을 향한 신앙에 불타는 신실한 자들에게 하나님의 공의와 사랑을 가르쳐 주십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악인에게는 항상 엄격한 모습을 보이셨습니다. 하나님은 먼저 무당을 살려두지 말라고 하셨습니다. 무당이란 악한 영의 도움으로 예언을 하거나 점을 치는 등의 신통력을 내는 자들을 말합니다. 이들은 하나님의 백성을 미혹하였습니다. 다음으로 하나님은 짐승과 음행하는 자를 반드시 죽이라고 명하셨습니다. 이것은 하나님의 창조 질서를 파괴하는 자요, 하나님의 형상대로 만든 인간의 존엄성을 땅에 떨어뜨리는 것이기 때문입니다.
또한 하나님은 여호와 외에 다른 신에게 제사를 드리는 자를 멸하라고 명령하십니다. 이것은 십계명의 제일 계명이기도 하죠. 하나님 외에 다른 신에게 희생을 드리는 것은 다른 신을 섬기는 일이며 하나님에 대한 도전이기 때문입니다. 만약 이러한 자들을 이스라엘 공동체에 허락한다면 공동체 전체에 영향을 끼치고 신앙에도 위기가 올 수 있었습니다. 따라서 이러한 자들을 척결하는 것은 하나님의 백성된 공동체에게 반드시 필요한 것이었습니다. 반면에 하나님께서는 공동체 내의 약자들, 곧 천대받는 자나 멸시받는 자들에 대해서는 자비를 베푸셨습니다. 나그네를 압제하지 못하게 하셨으며 과부와 고아를 괴롭히지 못하게 하셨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성경 전체를 통해서 고아와 과부에 대해 지속적으로 관심을 기울이셨습니다. 예수님께서도 고아와 과부를 돌보라고 특별히 지시하셨죠. 또한 가난한 자들을 보호하고 돈을 꾸이거든 채권자같이 하지 말며 옷을 전당 잡히거든 해가 지기 전에 돌려주라고 명하셨습니다. 가난한 자들은 가난하다는 이유로 그 사람의 됨됨이와 상관없이 소외되거나 멸시받기 일쑤였습니다. 그러다 보니 삶이 점점 더 어려워지고 억울한 일이 많이 발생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이러한 폐해를 없애고 신앙 공동체에서 하나님의 한 자녀된 형제애를 누릴 수 있도록 서로 도우라고 가르치셨습니다. 우리는 지금 참으로 어려운 시대를 살고 있습니다. 그런데 그렇기 때문에 오늘 말씀 속에 하나님께서 주신 가르침을 실천하기 더 좋은 시대가 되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께서 우리를 돌아보시듯 주변에 어려운 이들이 있지는 않나 돌아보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도움이 필요하다면 망설임 없이 내가 할 수 있는 최선을 다해 도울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항상 약자에게 관심을 가지시며 그들을 공동체 안에서 품고 안아주시기를 바라시는 하나님의 뜻을 따라 주변의 어려운 이들을 외면하지 않고 배려하며 도울 수 있는 주님의 복된 자녀, 주님의 복된 청지기의 삶을 사는 우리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 시간 주어진 기도 제목을 놓고 기도하고 또 각자의 기도 제목을 가지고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